자, 이렇게 핏물을 뺀 상태에서 이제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겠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헹구고, 자, 이렇게 믹서기에 양파하고 사과를 넣고, 자, 다른 양념을 통에 여기에 마늘 한 2스푼에 고춧가루도 일단 고추장은 하나, 너무 듬뿍듬뿍이네요. 듬뿍 둘, 셋, 네 개 넣고 잘 섞어주겠습니다. 추가로 커피 믹스를 넣겠습니다. 고기의 냄새도 잡아주고 고기도 연하게 해주기 위해서 커피믹스 하나를 넣으면 설탕을 넣을 필요도 없이 고기는 부드러워지고 고기의 잡내는 잡아주고 아주 좋습니다. 갈비를 넣어서 양념을 골고루 묻혀서 재워놓겠습니다. 잘 묻혀진 갈비를 통에 담아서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양념이 잘 배게 재워놓겠습니다.
자, 지금 약불로 하고 있는데 한번 뒤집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뒤집으면서 물이 생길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고추도 두 개 넣어주고, 자, 고기에 칼집을 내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칼집을 내줘야 칼집이 잘 들어가니까 가위로 칼집을 내서 아직 좀 덜 익은 부분은 조금 잘 안 잘리는데 이렇게 해서 칼집을 내주겠습니다. 물을 조금 더 졸여줘도 되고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으니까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맛있는 돼지 고추장 갈비찜이 완성되었습니다.